학풍, 이것은 표지 그림이 김용준 그분이 그린 표지 그림. 학풍의 창간호에는 음, 책상 위에 붓과 펜과 붓과 연필과 두루마리 종이가 꽂혀 있는 필통, 그리고 그 옆에는 책들이 놓여 있습니다. 멋진 그림입니다. 학풍 창간호. 학풍 창간호가 다른 학풍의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삼 호까지 나왔는데 그 중에서 제일 가치가 있다고 보는 이유는 바로 남신의주 유동 박시봉방이 실려 있기 때문. 학풍은 천구백사십팔 년 구월 이십팔 일 팔일오 후에 최초의 학술지이면서 천구백오십 년 유월까지 통권 십삼 호가 나왔습니다. 이것은 바로 그 이쁜 문고본 책 을유문화사의 그 을유문고가 나왔던 을유문화사에서 발행한 학술지입니다. 중단된 이유는 육이오 전쟁으로 중단됐습니다. 창간 후에는 판권장으로, 창간 후에 판권장에는 이렇게 발행인은 민병도다. 편집인은 조풍년이다. 인쇄인은 김원식이다. 인쇄소는 서울신문사 인쇄국이다. 발행소는 을유문화사, 서울시 종로구 종로 이가 팔십이 번지에 있는 을유문화사다. 그리고 백이십 면으로 돼 있고 임시정가 이백 원 이렇게 써 있습니다. 사슴이 백 원이었었는데 이건 이백 원이네. 창간사는 학문의 권위를 위하여 라는 창간사를 이상백 씨가 무기명으로 썼고, 목차는 권두원 논문, 서평, 수필, 시, 창작. 논문에는 과학적 정신과 적극적 태도라는 이상백의 글, 우리 민족사의 성격이라는 이인영의 글, 토지 국유제의 기본적 모순에 대하여라는 전석담의 글, 법률의 규범이라는 안호상의, 아메리카 문학의 고민상이라는 레인홀드 지부의 글, 민족문화에 대한 기언으로 김규식, 선거운동과 투표로 조지 갤럽, 앙드레 지드론으로 김병규, 아이에이 리차드론으로 김기림, 미국의 학자와 학생으로 윤일선, 광릉기행으로 유홍열, 울릉도 기행으로 정인조가 실려 있고, 서평으로는 조선민족 문화의 연구의 홍희섭, 조선경제연보에 대한 서평으로 장수길, 경제학 입문에 대한 서평으로 전석담, 십구 세기 초기에 영국 시집의 서평으로 이호근이 썼습니다. 또한 수필로는 털보라는 수필은 근원, 근원은 바로 김용준, 어, 표지 그린 김용준 화가의 호 같은데요. 나의 서재 생활은 이숭령, 산정이라는 김기창의 글. 김기창, 이 창자는 언제나 욱하고 헷갈려 나는. 시의 운율이라는 서정주의 글, 전화와 예의라는 여상현의 글, 골동과 고환이라는 배정국의 글, 무궁화라는 이양하의 글, 나의 장수법이라는 석주명의 글이 실려있고, 짜자자잔, 시예로 남신의주 유동 박시봉방이라는 백석의 시가 실려있고, 그 다음에 창작으로 영감각회와 돌쇠라는 횡보 염상섭의 글이 실려 있습니다. 목차는 김기창, 표지는 김용준, 속표지는 박영선, 삽화와 커트는 조병덕, 조국환, 이병헌이라는 당시에 아주 이름을 날렸던 화가들이 참여했습니다. 그래서 속표지, 그러니까 요 시에 있는 요 커트는 아마 김용준 것은 아니고 조병덕, 조국환, 이병헌 중에서 한 사람일 것 같습니다. 학풍은 종합학술 연구를 위한 월간지로서 어, 월간지입니다. 또 김용준이 표지는 그렸고, 바로 이거 김용준은 월북작, 월북을 했고, 그때 그 김용준의 집은 무슨라 이름이 김환기에게. 그 다음에 남신의주 유동 박시봉 방이 실려 있으니까 학풍을 한번 이것을 읽어보겠습니다. 남신의주 유동 박시봉 방 백석. 요 포도 그림인 것 같은데, 포도.
어느 사이에 나는 아내도 없고 또 아내와 살던 집도 없어지고 그리고 살뜰한 부모며 동생들과도 멀리 떨어져서 그 어느 바람새인 쓸쓸한 거리 끝에 헤매이었다. 바로 날도 저물어서 바람은 더욱 세게 불고 추위는 점점 더해오는데 나는 어느 목순의 집 헌 사슬간 한 방에 들어서 진을 붙이었다. 이리하여 나는 이 습내나는 춥고 누긋한 방에서 낮이나 밤이나 나는 나 혼자도 너무 많은 것 같이 생각하며 딜옹배기에 복덕불이라도 담겨오면 이것을 안고 손을 쬐며 제후에 뜻없이 글자를 쓰기도 하며 또 문 바깥에 나가지도 않고 자리에 누워서 머리에 손깍지 베개를 하고 굴기도 하면서 나는 내 슬픔이며 어리석음이며를 소처럼 연하여 새김질하는 것이었다. 내 가슴이 꽉 메어올 적이며 내 눈에 뜨거운 것이 핑 괴일 적이며 또 내 스스로 화끈 낯이 붓도록 부끄러울 적이며 나는 내 슬픔과 어리석음에 눌리어 죽을 수밖에 없는 것을 느끼는 것이었다. 그러나 잠시 뒤에 나는 고개를 들어 허연 문창을 바라보든가 또 눈을 떠서 높은 천장을 쳐다보는 것인데 이제 나는 내 뜻이며 힘으로 나를 이끌어가는 것이 힘든 일인 것을 생각하고 이것들보다 더 클, 더 크고 높은 것이 있어서 나를 마음대로 굴려가는 것을 생각하는 것인데 이렇게 하여 여러 날이 지나는 동안에 내 어지러운 마음에는 슬픔이며 한탄이며 가라앉을 것은 차차 앙금이 되어 가라앉고 외로운 생각만이 드는 때쯤 해서는 더러 나주손에 짤랑짤랑 싸락문이 와서 문창을 치기도 하는 때도 있는데 나는 이런 저녁에는 화로를 더욱 다가끼며 무릎을 꿇어보며 어느 먼 산 뒷옆에 바우섭에 따로 외로이 서서 그 마른 잎새에는 쌀랑쌀랑 소리도 나며 눈을 맞을 그 드물다는 굳고 정한 갈매나무라는 나무를 생각하는 것이었다. 가 실려 있습니다. 학풍, 학풍 끝.